자, 이번에는 뭐 해볼 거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clears throat> 폼을 구현할 때 이 폼 구현이 좀 이제 HTML 익숙치 않다 보니까 지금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구현을 하고 있지만 그 HTML 익숙치 않다 보니까 지금 기본 HTML 형태로 우리가 이제 코드를 작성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원래 이제 join도 마찬가지예요. join도 이런 식으로 join이 됐을 때 join에 대한 요 결과를 우리는 뭐 하고 있어요? 리턴을 하고 있잖아요. 그죠? 리턴해서 요 화면이 나오게끔 이제 구현이 되고 있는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저는 이제 회원가입을 했을 때 물론 이제 요것도 어떻게 설정하냐에 따라 다르긴 합니다. redirect라는 게 있어요. 리다이렉트. 뭐가 있다? Redirect라는 게 있어요. Redirect라는 걸 사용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페이지로 이동을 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죠? 자, 그러면 지금 제가 회원가입을 했을 때 저는 root 페이지로 이동하고 싶어요. root. 그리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그냥 슬래시 이렇게 쓰면 이건 뭐냐? 이거 무조건 root입니다. root. Root라는 거는 현재 얘겠죠. 여기에 보면 index.html. 그러니까 얘가 지금 root 페이지인 거예요, 현재. 그러면 메인 페이지라고 되어 있긴 한데, 여기다가 강사가 그냥 이렇게 써볼게요. div라 써서 얘도 나중에 이제 수정을 해줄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root 페이지를 쓰진 않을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일단 이렇게 쓸 거예요. a tag 로그인 mb sp 얘는 회원가입, 그다음 얘는 로그인이라 써주고요. 그 다음에 얘는 join이라 써주면 됩니다. 근데 이게 아마 페이지 전환이 안 될 텐데 한번 해볼게요, 제가. 자, 그럼 이렇게 나오죠. 그죠. 지금 이동이 안 돼요. 이게 정상이에요. 여기로 이동이 돼야 되는데 요 페이지로 지금 이동을 못 하고 있어서 그런 거죠. 그래서 일단은 여기다가 user 상단 폴더로 내려간다. 상위 폴더로 가서 이렇게 쓰진 않습니다, 원래는. 상위 폴더로 가서 이 template으로 갑시다. Template에 있는 user의 멤버에 여기다가 로그인이라 쓸게요. 로그인. 그러면 이렇게 썼을 때 이렇게 나오니까 이때는 template 생략 가능하겠네요. User만 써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user member 로그인, 자, 한번 볼까요? 멤버 로그인, 그쵸? 멤버 로그인 했을 때 user로 들어가니까 이때는 그냥 멤버 로그인이라 써주면 되겠네요. 링크를. 그냥 이렇게만 쓸게요. 이렇게. 이게 맞겠네요. 멤버 로그인. 왜냐면 어차피 이제 href 링크는 요 링크로 접속하면 되니까. 그죠? 얘도 마찬가지. 얘도 join이라 쓰지 말고 멤버 join 이렇게 해서만 써주면 회원가입 페이지로 저장이 되겠죠. 자, 다시. 자, root 페이지 로그인 나오죠? 그 다음에 회원가입 잘 나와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어쨌든 나오는데, 자, 지금 우리가 join을 해가지고 회원가입을 한 다음에 뭐 로그인 아이디 입력해달라, 뭐 그 다음에 로그인 비밀번호 입력해달라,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써놨잖아요. 그죠? 여기다가 강사가 뭐라고 할 거냐면 res data, res data를 사용하긴 할 거거든요. res data. 근데 일단 얘네 둘을 사용하지 않고 아, 이렇게 씁시다. 뭐가 있냐면 여기에 redirect attributes라는 게 있어요. redirect attributes 이런 게 있거든요. 자, 이 녀석을 사용하면 뭐냐면 얘를 하면 redirect 하고도 데이터를 전송을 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response body를 지워주시고, 왜냐면 이거 쓰면 이제 문자열로 계속 출력되니까 string 쓴 다음에 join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예요. 자, 일단 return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로그인 아이디 입력해달라. 요거는 이제 유효성 검사 같은 경우는 사실 이렇게 안 해도 돼요. 이렇게 나중에는 유효성 검사를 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그때 이제 거기서 맡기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그럼 얘는 요거만 해볼게요. 요것만. 자, redirect attribute에서 add 뭐가 있냐면 flash attribute라는 게 있어요. 요런 게 있습니다. 요런 거. 그 다음에 여기다가 res data라는 이름으로, 자, 여기다가 res data 여기 있죠? 이렇게 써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메시지를 이제 구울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이미 가입된 회원입니다라고 해서 여기다가 return해서 여기다가 뭐라고 쓸 거냐면 redirect, 그 다음에 이렇게 쓰면, 자, 이렇게 쓸 때 root 페이지로 전환이 됩니다. root 페이지. Root 페이지로 전환이 된다. 그 다음에 얘는 그냥 join만 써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근데 이제 이렇게 했을 때 요 이름으로, 요 res data라는 이름으로 요거를, 요 내용을 구울 수가 있습니다. 요 내용을. 자, 그래서 여기다가 마찬가지로 여기서 회원가입 성공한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성공했으니까 얘는 S1. 근데 굳이 뭐 여기서는 S1을 쓸 필요는 없죠. 왜냐면 이미 여기에 있으니까. member service join이라는 거에 여기 있잖아요. 회원가입 되었습니다. 이미 있으니까 굳이 써줄 필요는 없고요. 그 다음에 회원가입이 완료되고 나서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리다이렉트 해서 이런 식으로 코드를 간단하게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회원가입 해볼게요. 회원가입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쓰고 1, 2, 3, 4 쓰면 자, 지금 뭐 한 거예요? 회원가입 된 거예요. 자, 회원가입이 됐기 때문에 지금 어디로 이동된 거예요? root 페이지로 전환이 된 거죠. 그죠? Root 페이지로 이런 식으로 전환이 되게끔 처리를 해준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여기에는 실제로 여기 RS 데이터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여기에는 뭐랄까, 그죠? 가입된 회원입니다라는 데이터가 들어가 있긴 해요. 그렇게 처리를 해준 건데 근데 이제 물론 스프링부트에서는 이게 지금 유효성 검사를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하진 않습니다. 나중에 유효성 검사 하는 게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일단은 이런 식으로 뭐다? 회원 가입했을 때 redirect라는 걸 이용해 가지고 내가 원하는 페이지로 전환이 되게끔 구현해 둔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실제 회원가입이 됐는지 볼까요? 회원가입이 됐는지 보기 위해서는 select member 까보면 자, 여기 되어 있는 거죠. 그죠? 요 이름 1, 2, 3, 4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그죠? 회원 가입 후 root 페이지로 리다이렉트. 됐어요.